이 지영이 계정이 지금 박살이 나가지고 제가 지금 응급처치하러 왔거든요. 제발 좀 해달래. <laughs> 자기가 못하겠대. 자, 이거부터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원래 오진이었는데 삼십만원 쓰고 지금 십억 더 써서 복구까지 가는 겁니다.
레전솔스케어님 응원
야, 이거까지 터지면은 그니까 삼십만원에 삼, 사억 쓰고 손해보는 거 이진 된 거예요. 오진에서 이진. 설마 그러겠어? 소름 돋. 음, 여기서 삼 크리 뜨고 육진까지 깔끔하게 제가 붙여주고 퇴근하면 되는 거잖아요. 육십삼 퍼센트 정도 되거든요. 크리티컬은 안 돼도 붙기는 붙겠지. 아니 왜 내려오기만 하냐. 진짜 여기서 크리티컬 주는 막 그런 건 없나? 여기서 삼 크리 주면은 괜찮아. 아, 이건 진짜 붙자. 자, 그만하고. 이거 칠십몇 프로인데. 아니 내가 지금 진화도전을 네 번 했거든요. 네 번을 했는데 오십 퍼센트가 안 넘는 게 없어. 와, 졸라 어질어질하다 진짜로.
울고하십니다. 여러분 저 구독자 이천 명 된다면 아무렇지 않을 것 같아요. 도와주세요.
구독 한 번씩 눌러주십시오. 우리 우리 소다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면은 아무렇지 않을 것 같다고 합니다. 가자! 이! 아, 크리티컬이 아니네. 삼크리 한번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일단 붙었거든? 몇 진이냐가 중요한데 삼이네.
얼마 후.
스찬토 한 번에 만 원이요. 지금 삼십만 원 충전한 겁니다, 여러분. 아, 어, 이거 뜨는 거는 좋은데? 진짜 재수없어도 후보로 떠도 되니까 이거 두 개만 아니면 좋겠어. 음. 어, 나이스다! 오, 삼억도 걸렸다! 야! 오천, 엘리엇, 칠천, 네코. 어, 야, 마강제 안 뜨면 또 이것도 괜찮아. 아, 자, 이거 두 개 말고. 어, 제발. 아씨, 존나 뭔가 애매모호하긴 한데 그래도 나쁘지는 않아요. 네코, 오천만, 각제 칠천만, 강화전수권. 오케이. 뭐 이 정도 나쁘지 않게 뽑았습니다.
A few moments later.
자, 이렇게 해서 일단은 사, 오까지는 스트레이트로 만들어 놨거든요. 붙었다. 크린지 아닌지. 팔 올라갔으면 크리티컬이거든? 아, 짝대기 있는 거 보니까 사진이네요. 그대로 이어서 한번 더 갈게요.
야, 왔다. 이거 왔어. 야, 왔어 왔어. 이가림막해서 지금 영 일 이 삼 사 오 한 것 같은데? 야, 그럼 이제 영 일 이 삼 사 오 다음 뭐야? 육 간다. 간다 간다! 뿅 간다! 아, 진짜 쫄린다 진짜로. 야, 지용아, 이거 안 되는 것 같아 내가 봤을 때. 이거 어떻게 이럴 수가 있냐? 나 못하겠다. 이 계정은 내가 봤을 때 지금 저주에 걸렸어. 이게 터지면 바로 간다. 오케이. 진화 실패 글자 보고 가림막 안 하겠습니다. 죽겠지. 아, 모르겠다. 저는 넥슨과의 싸움에서 지지치겠습니다. 서렌 치겠습니다. 예, 도, 도저히 이길 수가 없어요.